사무엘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5장 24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5장 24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487페이지, 우리 구약성경 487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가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너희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다윗이라는 그 말씀으로 우리 이 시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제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서 자신을 따르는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문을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상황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어지고 있습니다. 24절 말씀에 보라라고 시작됩니다. 이 보라라는 말씀은 바로 이 다윗이 이 성문을 바로 벗어났을 때 다윗의 눈앞에 펼쳐진 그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진 단어입니다. 이 다윗은 그리고 그와 함께한 백성들은 이 성문을 나오자마자 무엇을 눈앞에 보았던 것일까요? 바로 제사장 사독과 레위인들이 가지고 나온 하나님의 언약궤를 보았던 것이죠. 다윗은 이것을 보는 순간에 이 다윗과 무엇보다도 백성들은 마음에 큰 위안을 얻게 되었을 것입니다.
왜입니까? 이 하나님의 언약궤는요, 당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죠. 하나님의 임재와 통치의 상징이었습니다. 또 무엇보다도 전쟁에 있어서 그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이 보장물과 같이 여겨졌던 것이 바로 이 언약궤였죠. 그래서 이들은 전쟁할 때마다 종종 어떻습니까? 이 언약궤를요, 가지고 나와서 항상 앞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또 무엇보다도 이 언약궤의 유무는요, 지금 다윗에게 있어서 과연 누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왕인가, 이것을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알려주는 것이 바로 이 언약궤였습니다. 따라서 어떻습니까? 이것이 있어야만 다윗이 다시금 백성들을 결집할 수 있고요, 다시금 이 예루살렘으로 왕의 자리로 귀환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다윗은 어떻습니까? 이 언약궤를 보았을 때 누구보다도 기뻤을 것입니다. 위안이 됐을 것입니다. 이 누구보다도 기뻐하며 언약궤 앞에서 춤췄던 것이 바로 다윗이었죠. 이 처한 자신의 현재 이 어려움 속에서 그 누구보다도 큰 의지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의 모습을 보면 그가 행했던 특별한 한 가지의 행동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그 무엇보다도 누구보다도 필요하고 중요한 그 순간에 이 언약궤를요, 자신이 떠난 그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이 압살롬에게로 돌려보냈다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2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 26절에서 계속해서 그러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다윗의 고백은 무슨 의미를 담고 있는 고백입니까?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그러나 자신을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선하시는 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라는 고백을 드린 것이죠. 종이 여기 있사오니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바로 자신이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 되심을 고백하는 겸손한 표현인 것이죠. 또한 다윗이 알았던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런 현재 일어난 사건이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이 행했던 이 지난 잘못으로 인해서 일어난 사건임을 다윗이 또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무슨 사건입니까? 바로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그에게 고백되어졌던 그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자신에게 성취되고 있는 것임을 다윗이 알고 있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다윗이 고백하는 것은요, 자신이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함에도 언제나 하나님은 동일하게 자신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그리고 자신의 삶을 왕으로 세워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내어드리는 그런 겸손의 고백을 드릴 수 있었다는 것이죠. 다윗은요, 따라서 자신의 모습으로 인해서 부족함으로 인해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면 하나님 선하시는 뜻대로 이루실 것을 고백하고 자신의 가진 모든 것을 다시금 주님께 온전히 내어드리는 겸손한 신앙의 고백을 그가 드리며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현재 이 언약궤 유무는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것과 관계없이 만일 자신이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을 그 은혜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다시금 하나님이 주신 그 자리로 돌아가게 하실 그 회복의 은혜 또한 주실 것이고, 설사 그렇지 않다 해도 왕위를 잃어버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 하여도 어떻습니까? 그것 또한 하나님 주신 그것을 주신 하나님의 뜻에 맡겨드리겠다라는 그의 중심의 고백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바로 왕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그의 겸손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순간 무엇을 중요하게 보셨을까요? 이것은요, 다윗의 잘못으로 인해서 일어난 결과였습니다. 대가였죠. 하지만 비록 현재 눈앞의 상황은요, 자신의 그 죄의 문제로 인해서, 결과로 인해서 주어진 문제와 어려움과 고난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순간 다윗의 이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는 그런 그의 겸손을 기뻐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에게 주어진 것들이요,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것이라고 여기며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이 있죠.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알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에게 있는 것을 하나님께 다시금 내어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내 것이라고 여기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것을 쉽사리 내어줄 수가 없는 것이죠. 다윗은 한 가지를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것이 자신이 이룬 것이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 모든 자신의 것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주어진 것임을 그가 평생을 일평생 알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은요, 이 순간 겸손히 하나님 앞에 자신을 한 번 더 낮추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신을 낮추고 내가 당연하게 받고 당연하게 누리는 나의 왕의 자리, 나의 삶이 아니라 내가 받을 수 없음에도 나에게 주셨던 그 은혜에 내가 다시 감사합니다.
매일 나의 삶에 주시는 그 은혜가 있음을 내가 감사하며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다시금 내어드리는 그러한 다윗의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러한 다윗의 중심을 보시고 다시금 다윗에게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시고 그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시편 139편 17절 말씀에서는요, 이 다윗이 이 모든 삶의 어려움들의 순간들을 지나가고 그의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놀랍게 고백하는 이 다윗의 고백이 이렇게 말씀되어지고 있습니다. 시편 139편 17절 18절 말씀에서 다윗은요, 그의 모든 삶에 행하신 하나님 앞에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어찌 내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 수가 모래알보다 더 많아 내가 셀 수가 없나이다. 다윗은요, 항상 이것을 잘 알았습니다. 겸손히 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임을 인정하고요, 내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요, 겸손히 하나님 앞에 언제라도 돌이켜 나아갈 때 자신의 삶을 언제나 하나님의 선한 계획대로, 놀라운 계획대로 이끌어 가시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왕이 되어주시는 그 은혜를 다윗이 늘 경험했다는 것이죠. 오늘 다윗처럼 항상 나의 모든 삶 속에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인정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가 받은 것들이요, 당연한 것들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내게 주어진 그 은혜임을 기억하시고 나의 주인 되신 주님의 손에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실 때 결국 우리 또한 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놀라운 고백으로 우리를 채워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기억하시며 나의 왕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것들 주님께 내어드리고 맡겨드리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고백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시며 나아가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의 모든 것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것임을 다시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내 스스로 내가 얻은 것이고 내가 스스로 이룬 것이라 여기며 내가 감사함을 잊고 살았다면 다시금 하나님 앞에 주어진 것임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내가 살아가고 있음을 내가 다시금 바라보며 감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하나님 바라보며 다시금 나의 모든 것들을 주인 되신 주님께 내어드리며 맡겨드리며 살아가는 이 시간 오늘 하루의 삶을 살길 이 시간 주님 앞에 구하며 나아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놀라운 삶으로 채우시고 그 회복과 채우심의 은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가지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주님, 오늘 나의 하루의 삶에 주님이 함께 계심을 믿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뜻대로 최고의 선으로 나의 삶을 붙잡고 이끌어 가심을 내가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의 주인 되신 주님께 온전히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며 주님 뜻을 따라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